저는 아마 5가지 정도 얘기를 갖고 여러분들과 논의를 하려고 합니다. 복합적인 경제위기 가속화, 그 다음에 저의 주제 중에 하나인 원점 사고를 해야 되는 또 타이밍이 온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. 또 세 번째는 AI라는 거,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AI가 부지부식간에 너무 깊숙이 우리 앞으로 우리 곁으로 찾아왔기 때문에 조직 인사적인 어떤 변화의 의미가 있는지, 변화의 그 동인이 되는지에 대해서 짧게 살펴보고요. 또 뭐 뜬금없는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조직 인사를 챙기는 사람 입장에서 한국 사회의 큰 그 이슈 중에 하나인 초고령 사회, 이 초고령화되어 있는 조직, 뭐 그 기업에 대한 얘기를 좀 얘기를 하고 조직 인사의 변화 방향을 좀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좀 별도의 주제로, 별도의 내용으로 좀 뺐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는 2026년 이후를 관통할 우리 기업들의, 우리 한국 조직들의 인사 조직 변화 그 체계나 혹은 변화 방향에 대해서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첫 번째는 뭐 다들 그렇겠습니다만 좀 환경적인 특성에 대해서 저희가 좀 되짚고 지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다들 너무나 잘 아실 것 같고요. 한국만 저출산 기조에 있는 건 아닙니다. 뭐 미국, 일본, 뭐 유럽 다 공이 저출산의 그 물결에서 자유롭지 않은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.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가장 낮은 출산율을 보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. 이게 뭐 우리한테 어떤 의미냐? 알고 계신 분 혹은 느끼고 계신 분도 계시겠습니다만, 우리가 기업들이 조직이 10년 뒤, 20년 뒤 활용할 수 있는 노동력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. 예, 그러니까 그 필수 노동력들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우리의 생산성이 뒷받침이 되고 기대하는 효과가 나올 수 있는데, 그런 데에서 큰 의미를 주는 변화 동인이라고 짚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그 출산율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매년 우리 이 트렌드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네 번째 꼭지에서도 별도로 따져보겠습니다만 초고령 사회에 이미 저희는 진입이 해 있습니다. 뭐 65세 이상 주민등록 인구 비중을 따져놓고 보면 24년도에 벌써 20%가 넘어가서 우리는 초고령 사회가 되었다. 뭐 초고령 사회화되고 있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주변에서도 그 여러분들의 동료 혹은 뭐 선배님들의 연배를 놓고 보면 10년 전, 뭐 5년 전보다 그 고령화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그 살고 계신 곳에 따라 조금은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, 그 올드타운이나 뭐 약간 신도시가 아닌 그런 쪽에서 뭐 그 집 밖에서 그 뭐 돌아다니시다 보면, 식당을 가시다 보면, 혹은 대중들이 많이 모이시는 곳을 가면 10년 전, 5년 전보다는 40대, 50대 이상의 분들이 많이 보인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이거는 저도 이제 초고령 사회에 속하는 인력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목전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 뭐 주기적으로 제가 이제 동네 앞에 있는 그 운동하기 좋은, 걷기 좋은 길이 있어서 거의 이틀에 한 번씩 걷는 편인데요. 갈 때마다 느끼지만 저 연배 혹은 저보다 많은 연배들이 많이 보인다. 예전보다 5년 전보다 10년 전보다 많이 보인다는 걸 느끼면서 아, 우리 한국 사회가 역시 정말 고령 사회가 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또 간접적으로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자료도 있습니다만 일본은 12년 만에 이제 초고령 사회가 됐다고 하는데 저희는 7년 만에 고령 사회에서 초고령 사회로 전환이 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속도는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빨라질 것이고요. 또 하나 제가 이제 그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저희 그 조직 인사적인 측면에서 영향 요인 중에 하나는 저성장 상황입니다. 그 언론에서는 뭐 2%대 얘기를 하기도 하고 정부에서 2%대 혹은 2.5%대 얘기를 합니다만, 성장을 얘기를 합니다만, 글쎄요, 저희 지금과 같은 상황이면 아마 1%대 혹은 1% 이하 역성장까지도 고민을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싶고요. 아무래도 뭐 여기 이제 그 왼쪽 편 그 그래프에서 하단 오른쪽에 있는 것 보시면 2001년도에는 저희 한국 성장률이 한 5%대 왔다 갔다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아마 지금 이제 여기도 계신 분들의 그 연령차가 좀 스펙트럼이 있습니다만, IMF 그 금융위기 시기를 겪으셨던 분들 뭐 계시겠습니다만 저도 그 세대이기도 하고요.